네, 안녕하세요. 미자기 뉴스의 미자기 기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웬디고가 잡혀가지고 다쳤다니까 어쨌든 뭐 다쳐가지고 뭐 못 나온다는데 오늘. 그래서 내가 오늘 대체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웬디고 뉴스 내 거야. 미친놈이네. 어쨌든 오늘 제보가 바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제보는 또 제보가 들어왔는데요. 오늘 제보 토이마스터 마녀 커플 아니면 결혼했다? 이런 인터넷에서 소문이 떠돌고 있는데 진짜 결혼했나 한번 거기로 가보시죠. 고고! 뭐야 저기 토이마스터 못생겼네? 저 뭐야?
어쨌든 안녕하세요. 저는 슬렌더맨 기자입니다. 마찬가지로 입지장이 기자가 다쳤기 때문에 내가 나왔습니다. 저기 못생긴 토이마스터랑 못생긴 마녀가 있네요. 몰래 찍어보겠습니다.
둘 다 늙어 빠져가지고.
난 아직도 30살이죠.
닥치요!
닥치요! 아무것도 아니다. 그러니까.
아무것도 아니야? 아니것도 아니에요.
어. 어.
진짜 딱 필요 없어.